와, 좀 날카로웠던 것 같기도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슬아슬했다. 아슬아슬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쓰레쉬 랜턴을 왜 저렇게 던져줘? 핑 존나 찍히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아, 안되네.
적 더블 킬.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아펠리오스 코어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개 발려버리는 개똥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보시고요. 우리 니달리 근처에 있는데 너네 깝치는 거 맞니?
학살 중입니다.
깝치는 거 맞냐고 물었다.
제압되었습니다.
맞네? 아, 탈진 그냥 풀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인데.
전장의 지배자.
아, 탈진 풀고 했었으면 그냥 이긴 건데 탈진을 왜 안 풀었어 너? 그럴 수도 있지 뭐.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안 되나? 와, 카직스 저게 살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니달리 죽었네? 뭐 해봐 그럼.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나이스, 잘 빨았죠? 이러면 졸라게 잘 빨아버렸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건 빼봐야겠다. 이거 쳐가지고 까비. 아, 잠깐만.
적이 학살 중입니다.
깔끔하게 빼.
점점 진행되고 적에게
뭐야? 아, 502 궁이 없었구나. 그리고 후회 없었네. 싸우면 안 됐네.
제압되었습니다.
하나 잡았네 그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샷. 궁금한 부분입니다.
믹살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 빨리.
더블 킬.
좋아요. 야야 fighting good good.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시고요. 보내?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노플이야 노플. 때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야 노티라 그거 그냥 때려라. 야 애매하다 애매해. 다 막아버리잖아 그냥. 뭐야 이거? 이거 뭡니까? 탈리아 미드인데? 우리는 미니언이 같이 더 때려준다고?
처형되었습니다.
탈리아 와도 이길 것 같은데요 형님?
지금 내가 일하는 걸로 보여?
들어가시고요 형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나한테 써라. W로 막아주면서 좋아요. 이게 바로 어그로 핑퐁 노틸러스 살려 부리기. 여기서 이제 1대1 드리블 해주면 되거든요 제가. 들어와봐. 라칸이 6렙 될라나?
누구는 누구는 총을 쓰지.
정복자까지 채워주면서 긁어버려. 힐 빠졌고. 이런 느낌으로 나가죠? 시야 먼저 잡아줘봐. 이거 탈리아 생각해야 돼. 자, 신지드가 지금 위에 시야를 다 잡아줬는데 안 보이죠? 탈리아가 바로 아래로 올 거. 자,
학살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런 식으로 말이죠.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부모님은 늘 내가 정착하길 바라셨는데 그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
안 되네요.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제발! 나이스! 깔끔. 나이스!
위대한 지휘관이었지. 총 쏘는 것.
어떻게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랩 안 되나요, 형님? 아,
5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어떻게 안 돼?
학살 중입니다.
계속 맞추는 중. 계속 맞추는 중.
처치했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팀 응원 중. 나이스.
난 엄중한 스타일이 살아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가.
학살 중입니다.